자, 손목 올라가죠. 하체 땅. 여기서는 이제 손목 구간이 다 나와야 돼. 뒤로 넘어가면서 팔꿈치가 지금 안 나왔죠? 밀려 맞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스윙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치고 나야지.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옆에 요놈, 요게 또 체육관에 있대요. 우리 타점 맞추는 이 타점기가 있어가지고 이 친구와 함께 레슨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우리가 오버헤드 스윙을 할 때 이 타점을 어떻게 설정을 하고 어떤 자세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이 스윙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타점 설정을 어떻게 하고 어떤 자세를 만들어야 조금 더 이 힘 있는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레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제 우리 처음 스윙하면 준비 동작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타점기가 있으면은 좋고, 이런 게 없다고 해도 이런 가상의 타점을 좀 만들어 놓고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연습을 할 때도 그냥 자세 연습을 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이런 기구가 있으면 훨씬 더 좋겠죠. 일단 이 타점기 앞에 섰는데 이 타점을 보통 잡을 때 지금 요 선 끝이 셔틀콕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너무 정가운데 이렇게 타점이 들어와 있으면은 강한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몸의 신체 구조상 이 정가운데에서는 아무래도 스윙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타점을 평소에 잡으실 때 살짝 이렇게 몸하고 떨어진 부분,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많이 각도가 이렇게 벌어진 곳에서 스윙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 나올 수 있는 그 부분에서 서주시면 돼요. 그럼 보통 이 정면보다는 약간 우측 어깨 선상에 타점이 좀 위치해 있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제가 가장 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타점의 위치입니다. 살짝 이 시선을 봤을 때 살짝 우측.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팔이 자연스럽게 뿌려져 나오기가 쉽거든요. 이런 식으로 몸의 힘을 제대로 받으면서도 이 손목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위치가 한 이 우측, 네, 1시 방향쯤 되겠네요. 이게 12시 방향이 여기라고 하면 살짝 우측으로 빠져있는, 요 정도 위치에서 타점을 잡아주시면 어깨도 자연스럽게 나오고 우리가 이 원하는 이 손목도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까처럼 이 타점이 너무 이 중심 가운데로 들어와 있으면 이 손목을 만들면서 손목을 사용하기에 좀 어려움이 좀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이렇게 일자로 만들면서 공을 치기가 쉽지 않아요. 이 정가운데서는. 스윙 물론 몸통 회전하면서 이렇게 칠 수 있는데 손목이 많이 비틀어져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손목의 회내 운동을 이용해서 공을 친다고 했어요. 손목은 돌아 나오면서 이렇게 손목이 면이 앞으로 보는 형태를 만들어 주는데 타점이 안에 들어오면 이런 형태를 만들어내기가 사실상 쉽지 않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타점은 약간 우측. 그러니까 연습을 하실 때도 이게 지금 타점기가 없어요. 그래도 연습을 하실 때는 내가 살짝 우측에 타점을 놓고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이상적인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타점을 이렇게 살짝 우측 한시 방향 쪽에다가 놨으면은 이 공을 칠 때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너무 이렇게 위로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측면에서 보면은 요게 타점 이렇게 있죠? 그러면 한 요 정도 앞에서 잡은 거, 앞에서 제 시선 앞에 있죠. 근데 이걸 타점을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머리 위쪽에서 치는 것보다는 조금 내 중심 앞쪽에서 임팩트가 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클리어가 맞으면은 클리어가 이렇게 맞는 거죠. 이렇게 약간 손목이 올라가는 느낌의 형태로 이렇게 맞는 거고, 그죠? 이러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겠죠. 손목으로 맞을 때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 맞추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게 만약 스매싱이라면은 내가 조금 더 공보다 더 뒤에 위치해 있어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손목을 이제 눌러주면서 놔야 되니까 스매싱이라면 한 요 정도, 그죠? 조금 더 물러난 위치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타점이 너무 위나 아니면 뒤쪽으로 넘어가는 것은 좋은 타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밀려서 내가 손목의 각도를 좀 만들어서 이렇게 쳐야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라면 클리어를 치더라도 공은 내 앞에 두고 이 손목의 위치로서 이제 클리어를 쳐주시는 게 좋고, 스매싱이라면 조금 더 뒤로 물러난 타점에서 공을 앞에 두고 치면 아무래도 내 무게 중심이 앞으로 나오면서 이제 칠 수가 있으니까 그런 타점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타점을 설정할 때는 내 우측 약간 12시보다는 살짝 1시, 너무 이 위에 있는 타점보다는 살짝 앞쪽, 예, 앞쪽. 이거는 이제 내가 클리어냐 아니면 공격적인 드롭이냐 스매싱에 따라서 조금만 조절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타점을 잡고 스윙 연습을 하시는 거죠. 자, 이렇게 타점이 설정이 됐으면 이제 스윙을 올바른 자세로 연습을 해야 되겠죠. 삼각형을 만드는 상태에서 이 공을 치기 전에는 몸을 항상 옆으로 돌려줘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돌아가야 돼요. 자, 몸이 이렇게 틀려서 어깨가 빠져 있는 상태가 돼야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몸이 회전해서 나오는 이 몸의 힘을 사용하면서 이 팔을 뿌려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팩트 힘을 더 많이 얻을 수가 있겠죠. 스윙의 속도를 더 몸으로서 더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몸을 준비 동작에서 몸을 어떻게 한다? 옆으로 틀어주죠. 틀어주고 스윙이 나와야 됩니다. 몸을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어때요? 이렇게 잘 돌아갔죠? 여러분들 이게 스윙 연습하실 때는 이게 앞에 보고 이 팔만 빼고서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 있어요. 몸은 이제 앞으로 보는 거야. 근데 이제 몸을 이 팔만 빼는 게 아니고요, 발하고 이 몸 전체를 중심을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중심을 이렇게 뒤로 이동시키는 거예요. 준비 어떻게 했어요? 이 발도 보면 지금 완전히 뒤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틀리면서, 자, 앞에 보던 발이 몸하고 옆으로 이렇게 완전히 틀어줘야지 이 몸이 골반이 나가주면서 이 회전하는 스윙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러면 어때요? 몸이 돌아가니까 나오는 힘을, 자, 나오는 힘을 내면서 이제 스윙을 할 수 있겠죠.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몸을 빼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발, 하체 리듬을 같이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보통 이제 레슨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이 상체랑 이 하체요. 그러니까 이 팔은 빼는데 이 발이 안 돌아가. 그러니까 몸만 도는 거야, 몸만. 그러니까 하체의 리듬이 전혀 이제 나오질 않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이 하체 리듬도 잘 사용해야 됩니다. 이 중심을 뒤로 줘야지 이게 나올 때도 앞으로 나오면서 이 강한 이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하체 리듬도 잘 사용해야 된다. 하나, 하체, 땅. 하나 만들고, 셋, 땅. 이런 느낌으로 몸의 중심도 잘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몸을 쓰면서 이제 연습을 하실 때 이 나오는 스윙 있잖아요. 뒤에서 이 스윙이 나오는 이 과정, 이 과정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만들고 이제 몸도 옆으로 잘 틀어서 중심 이동을 했죠. 그러면 이제 공을 치러 스윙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면서 이 스윙은 손목은 그대로 여기서 이제 손목만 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손목이 약간 요렇게 내려가는 형태, 이게 머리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공이 있는 구간으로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서 손목이 요렇게, 자, 요렇게 나오면서 이제 임팩트를 맞춰주는 거죠. 자, 어떻게 된다고요? 내려가면서, 자, 요 정도 내려갔죠. 내려가면서 몸통이 이렇게 돌아와요. 돌아오면서 여기서 손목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요렇게 면이 정면으로 돌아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손목이 회전하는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팔로우 스윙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만들어서, 자, 내려가면서, 자, 손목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이제 스윙이 내려갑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백스윙이 돌아오면서 여기서 올라가는 이 부분에서 이 손목이 회전하기 전에, 이렇게 회전하기 전에 팔꿈치가 너무 빨리 거야. 이렇게 너무 빨리 나와버리니까 실질적으로 손목이 돌 때는 공이 약간 이렇게 빗 맞는 느낌, 자, 너무 빨리 팔꿈치가 앞으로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공이 나온 상태에서 손목을 돌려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 손목이 덜 돌아간 상태에서 이제 공이 맞으면 비껴 맞는 스윙도 많이 나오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공을 쳤을 때 임팩트 힘이 안 나옵니다. 그게 뭔 얘기냐면 이 팔꿈치는 공이 타구 되는 직전까지 어떻게 보면 이 팔꿈치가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이 팔꿈치가 지금 요 위치에 있어야 돼. 이게 앞으로 이렇게 돌아 나온 상태에서 공이 맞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팔꿈치가 앞으로 완전히 지금 어떻게 됐어요? 자, 돌아올 때 축이 이렇게 유지가 된 상태에서 손목이 올라가고 그 다음 팔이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좀 어렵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 준비했죠? 자, 스윙이 돌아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손목이 돌 때까지, 공의 타구가 될 때까지 이 팔꿈치가 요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쪽에. 그런데 공이 약간 이제 힘이 없거나 이제 좀 약간 밀리시는 분들 보면 팔꿈치가 너무 일찍 나와버려요. 이렇게 일찍 나와버려요. 이만큼 나와버렸죠. 나와버린 상태에서 손목이 돌아가니까 약간 이 힘이 없어. 힘이 안 실려. 그러니까 하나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밀어치는 스윙도 나오고, 손목이 이 앞쪽에서는 팔꿈치가 이렇게 앞에 돌아온 상태에서는 이 손목이 돌기가 힘들어요. 돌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밀어치는 스윙이나 아니면 이제 비껴 맞는 스윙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스윙 나오고 축을 두고 스윙 나오고 팔로우. 근데 이거를 끊어서 연습을 하면 굉장히 어색할 거예요. 이렇게 끊어서 연습을 하면 어색한데 여기에 팔로우까지 같이 나오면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요. 만들고 손목 만들고 그 다음 팔로우. 하나, 이게 나오고 스윙이 아니라 여기서 연결을 시켜요. 그냥 연결을 자연스럽게 시켜주면 돼. 하나, 위에서 스윙. 자, 하나, 위에 스윙. 아, 자꾸 돌아가네. 자, 하나, 여기서 만들죠. 이렇게 밀려 나오는 게 아니라 밀려 나오면 안 돼요. 여기서 한 번에 집어넣어줘야 돼. 자, 이걸 공 치면서 보여드리면 이해가 빠를 수도 있어요. 스윙이 밀려 맞거나 이게 파워가 안 나오고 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신 분들은 이런 스윙이에요. 팔꿈치가 많이 들어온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만들라 그래. 먼저 들어오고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봐요. 들어오고 스윙이 나오려니까 공이 상대적으로 밀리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고 스윙이 나온 거죠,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스윙을 하시는 분들. 손목도 제대로 안 돌아가 돌리기가 힘들어. 이게 팔꿈치가 미리 들어와 있으면 이 여기서 요만큼의 힘만 쓸 수 있는 거거든. 들어오고 거지, 밀려 맞는 거지. 이게 팔꿈치 축이 여기 있고 여기서 임팩트를 땅 때리고 여기서 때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 팔꿈치 축을 있는 데서 때리고 그냥 여기서 이제 이 스윙이 이렇게 나야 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자, 치고 나야지.
치고 나와야지, 치고 나와야지, 이렇게. 예. 자, 여기서 치고 나와야지. 연습할 때 그래서 요렇게, 자, 여기서 돌려, 돌리면서 잡아. 자, 돌리면서 잡아. 이런 식으로 스윙 돼야 돼. 자, 돌려, 돌려. 근데 이거를 이제 구분 동작으로 물론 이게 천천히 연습할 수 있는데 요걸 한 번에 돌려. 최대한 만들어. 얘를 이쪽으로 만들어, 옆으로. 요런 느낌에서 스윙. 이렇게 연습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손목을 정확하게 사용하면서 이 파워 있게 만드는 스윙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이 타점을 설정해 놓고 이 힘 있는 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